이거 본주님께서 오늘 맡겨주신 게 요새 또 보기 힘들다는 연금 컨텐츠죠. 얼마나 또 파템 값이 떡락을 했으면은 이렇게 그냥 기가 막히게 잔뜩 구매하셨는데, 아까 전에 본주님이 심심해서 한 개 돌렸는데 신민반이 나왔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제 이걸로 지금 돈 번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뭐 쫙 다 돌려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야, 근데 진짜 연금으로 신민반은 대박이네요. 이걸 내가 뽑았어야지 유튜브 각인데 우리 형님이 뽑아가지고 유튜브 각은 좀 안 나오는 것 같고, 뭐 더 좋은 거, 마갑주 같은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이 다이아 다 써도 된다고 하셨는데 다이아 다 쓰는 건 좀 에반 것 같고 여기 있는 것만 써볼게요, 형님. 준비해주신 만큼만 하겠습니다. 잠글게요. 민반은 잠그고 요렇게 해가지고 갈 거고요. 메일 브레이커를 또 기가 막히게 6까지 만드셨네. 그러니까 진짜 부럽다. 신민반 나온 거면. 아니 신민반도 가뜩이나 비싸잖아요. 뭐 구슬 색깔만 보라색으로 맞춰가지고 멘트는 상관없이 좀 찔러보겠습니다. 형님 어떻게 해서 뜨신 거예요, 근데? 아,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다들 감사하고요. 아, 멘트 따윈 안 보고 그냥 돌리신다고. 그치, 그게 맞아. 어차피 될 놈 되리거든. 뭐 구슬이 어쩌고 멘트가 어쩌고 다 필요 없지. 오케이, 나왔다. 바로 갈게요. 뭐 시원시원하게 확인하지 뭐. 짝. 처음 건 조졌네요. 파템이라도. 오! This is 망토는 그래도 좀 비싸요. 이게 컬렉템인데 거래소에 보면은 어휴, 50다이아야. 빌어먹을. 자, 어쨌든 좀 비싼 게 나왔기 때문에 잠궈 놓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아, 결과도 시원시원하다고. 영웅의 용맹한 기운이고요. 바로 누릅니다. 샷. 형님, 그 아까 전에 그 신민밤, 오, 게이스. <laughs> 아, 이게 뭐지? 왜 녹템 나왔는데 기분이 좋지? 희한하네요. 어쨌든 데스블레이드 나왔습니다. 희한하네요. 생각보다 비싼 녹템이 나와가지고 기분이 야리꾸리하고. 본전 첫 대시. <laughs> 오, 바로 나왔어요. 세 번째. 자, 누를게요. 야, 좋아! 영웅템이다, 이거. 그렇지! <laughs> 아이, 돈 제대로 벌어가는데? 야, 무슨 일이야, 이게. 씨, 나도 살까? 미치겠다, 이거. 또 갑니다. 야, 대지면 돈 벌었네. 멍멍 꿀꿀 겁나 하고 있죠. 나오면 기분 좋은 거야. 어디 연금 할만한데? <laughs> 그러게 진짜 축계정이네. 신민반도 나오고, 오, 또 나왔다. 갑니다, 형님들. 네 번째예요. 짱. 어? 야, 뭐야? 아니, 설마. 아니네요. 트리스탄 라이플 나왔고요. 어우, 설레었네. 아, 대지 넣고 한 번 더 가자고. 아, 그건 에바지. 벌었는데 또 그걸 기껏 날릴 이유가 있습니까, 형님? 아, 이 계정 냄새 난다고. 아, 근데 우리 위대한 형님이 방송 자주 오시는 분이거든요? 방송 자주 오는 NC 직원분이신가?
오, 시도해볼 가치가 있으면 바로 돌려야죠. 누릅니다. 이번에도 This is 망토? 오케이. 아, 또 비싼 녹템. 야, 이 형님은 지금 손해를 안 봐요. 전부 다 괜찮은 것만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냥 이런 거 보고 따라하지 마세요, 형님도 안 나옵니다. 연금 따라하지 마. 네, 맞아요. 진짜 아데나가 좀 아깝긴 한데, 아까 전에 이게 빨템이 나와가지고, 또 그냥 돌리기도 좀 애매해요. 아, 연금 따라 두 번 했는데, 커갑 대투 뽑으셨다고. 야, 기가 막힙니다, 형님. 어떻게 저런 운을 가지고 있지? 갈게요. 아니, 커갑에 대투라고? 나도. 마요 부츠. 하나 주세요. 아, 조준경. 보라색 나왔네요. 영웅의 용맹한 기운. 아, 까비. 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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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파베. 나왔다. 갑니다. 이번에 나올까? 아, 까비. 비싼, 아유, 무관 갑옷이네요. 이 정도면은 한 번 더, 이거에다가 녹템이 없네? 녹템이, 그냥 이거 놓고 돌릴까? 아니야. 하나만 사자. 녹템 한 개만 살게요, 형님. 6메일. 아우, 여기 6메일이 기가 막히네. 10원이네. 이러고서 이제 영웅템 연금 한번 딱 돌리면 제대로겠다. 스토리 제대로 봤죠? 야, 근데 진짜 돈 딸리겠다. 40만원밖에 없어, 이거. 어떡하니? 아, 400만원 다 빨아가나요, 결국에는. 3번 남았는데. 오, 나왔다. 오, 대박, 대박. 야, 이렇게 극적으로 나오네요. 막바지. 하여간 진짜 빨아먹을 만큼 애지게 빨아가네. 눌러볼게요, 바로. 짠! 까비. 무광 갑옷인가? 바로 나와버렸고. 자, 이제 파템 갑니다. 아데나가 없어가지고 창고 가서 돈 좀 찾아올게요. 야, 이 형 연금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이구만. 이런 것도 있고, 날바도 있고. 많네, 많아. 190만이면 충분하지. 형님, 이제 데몬 지팡이 한번 넣고 갈아볼게요. 가보겠습니다. 본주님, 저 이거 데몬 지팡이 가면 되는 거죠? 아, 팔고 다이아 쓸까 했는데 그냥 가달라고요, 형님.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팔릴까? 지금 데몬 지팡이가 거래소에 있나 한번 볼게요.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선택해가지고, 무기, 지팽이. 어? 어? 아, 비싸게 올린 거구나. 아, 이건 근데 좀 아깝긴 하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5천 다이아면은, 이게 넣고 갈긴 좀 아깝지 않나요? 아, 그럼 전 대지 안 돌릴래요. 아니, 대지가 생각보다 비싸네. 나는 대지가 한 3천 다이아, 4천 다이아 이 정도밖에 안 하는 줄 알았어. 아, 이고스트님 말도 맞긴 맞네. 대지가 언제 팔릴지 모른다. 하긴 뭐 본주님이 지금 아까 뭐 신민방 뽑은 게 있어가지고 뭐든 좋대. 알았어요, 형님. 그러면 어차피 그것도 팔리는데 시간도 걸리니까 그냥 대지로 가겠습니다. 팔리는데 들어가는 시간적 보상을 이걸로 한다 생각하고.
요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어차피 1200 다이아 차이면은 그 시간으로 받는 고통, 명예코인 이런 거 생각하면 얼추 비슷비슷하네. 그리고 파템으로 나온 거니까 좋은 걸로 바뀌어도 좋은 거고. 노란색 번개 치면 바로 가겠습니다. 그치, 대지가 졸라 안 팔리잖아. 어? 저렇게 판매 이력이 있다고 해도 더럽게 안 팔려요. 맞는 말이지. 네, 신민반을 파템 연금으로 뽑으신 거예요. 그러고서 느낌 좋다고 맡겨주신 건데, 자, 멘트도 좋아요. 형님들, 전설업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번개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쳤습니다. 이 연금 멸망전의 끝은 무엇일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쌍민반 되면 레전드. 그렇지. 자, 누를게요. 3, 2, 1. 과연! 빌어먹을. 아휴, 씨. 꼬챙이 나네, 꼬챙이, 씨. 네, 형님들, 도박의 끝은 이런 겁니다. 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네, 본주님, 너무 끝까지 갔고, 그냥, 아유, 멈추는 게 낫긴 나았는데, 일단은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데몬 지팡이가 저 세상 가버렸네요. 아, 파템을 마저 또 하자고요, 형님. 이거 가지고, 본주님이 아직 미련을 못 버리셨네요. 자, 영웅템이 갈렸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간다고 지금. 나머지 것도 다 갈아달라. 근데 원래 사람이요, 연금은 인벤토리에 아이템이 안 남을 때까지 하는 게 정석이죠. 파템이 너무 많이 남았다고 본주님 좀 더 가달라고 하시네요. 나 몇 개 샀죠 지금? 6개? 이거죠? 알겠습니다. 좀 더 가봅니다. 아, 두 번 편해질 것 같다고? 갑자기 또 여기에서 막 마갑주 같은 거 나오면 또 모르는 거야, 사람 일. 보라색 구슬이에요, 이거. 거의 보라색이지. 간다! 꿈이었네요. 파크인가? 네, 갈고리 농사 지으라고 바로 나왔고, 아까 나온 해삼이랑 요거까지 해서 마찬가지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사실상. 나머지 아이템들은 파는 게 나을 것 같고, 지금 얘네들은 싸구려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 가져간 돈만 쓰고 오는 건 놀이다. 아, 오케이. 네, 본주님이 지금 하고 있는 요 행위는 도박이 아니라 놀이라고, 네, 정당화 해주셨습니다. 아, 마지막 돼지 나올 것 같다고. <laughs> 됐어요. 악마가 튀어나온 불구덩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바로 누릅니다. 아, 잘 안 나오냐 이렇게. 진짜 찐막. 메일 브레이커 세 자루만 더 사서 진짜 찐막으로 가겠습니다. 자, 빨간 템이 또 나오는 기적이 일어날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형님이 서버에 있는 메일 브레이커 다 브레이커 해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요새 이 망할 연금 확률을 그냥 개차반을 만들어 놔가지고 여러가지로 어렵죠. 네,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 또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보라색 구슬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네, 아데나가 없는데 이제.
됐다. 아까도 이런 식이었어요. 보라색 구슬에 영웅 멘트. 이게 기가 막히게 뜨더라고. 자, 마지막 연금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제발. 야, 마지막이라고 시커먼 거 하나 주네요. 진짜 대단하네. 어? 네, 본주 형님 이렇게 또 좋은 컨텐츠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네, 깔끔하게 리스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하고요.